드리겠습니다. 인천 동구 미추홀구 지역위원장 남영희입니다. 아우, 정말 여기 이 넓은 홀이 꽉 찼네요. 전국에 우리 민주당의 진짜 일꾼들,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청년 일꾼들이 다 모이신 자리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무한한 영광입니다. 제가 이렇게 달려온 거는 저 여기 영종과 미추홀이 한 십오 분 거리에 있어요. 굉장히 다리 하나만 넘으면 되는 가까운 거리고요. 무엇보다 우리 전국 청년위원장이신 모경종 위원장님 제가 잘 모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눈도장 찍으려고 또 달려왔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우리 민주당의 청년의 위치가 여성의 위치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 많이 하고 계시죠? 어떤 행사가 있고 큰 성과가 있을 때는 청년, 여성을 찾다가 정작 필요한 중요한 의사결정 구조 단위에서 그리고 또 중요한 위치에는 많은 사람들이 진출하기 굉장히 힘든 그런 기득권의 벽이 느껴지는 그런 위치가 우리 청년이고 또 여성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좋은 청년들이 이곳에서 모일 수 있는 걸 보면 민주당이 점점 더 나아지고 발전하고 있구나 하는 희망이 보여서 행복합니다. 저는 정치에 입문할 때 노무현 대통령님을 어, 반칙으로 마구 흔들던 그때 제 발로 들어와서 정치에 입문하게 됐는데요. 지금까지 제가 딱 한 가지 금과 옥조처럼 여기고 지금 민주당에서 정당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씀을 우리 여기 청년 여러분들께 드리고 내려가고 싶어요. 민주 시민이 어떤 시민이냐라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천구 년에 규정하신 게 있어요. 여러분들 제가 자주 얘기하는데 여러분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민주시민이란 지도자를 세우고 그 지도자를 이끌고 나아가서 본인 스스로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시민이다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기 계신 우리 청년 모두가 앞으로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그 꿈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끝맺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